고구마 심는 거 보려고요?
네.
안녕하세요. 오성 황금향농원입니다. 제가 오늘은 고구마 아주 고수, 고구마 전문 농가에서 심는 고구마 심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저희 농장 옆에 15만 평의 고구마밭이 이렇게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겨우내 이제 포크레인으로 뒤집어 가지고 이제 땅을 또 로라로 다져서 그런 영상은 작년 영상에 있으니까 이제 보시고요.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트랙터로 이렇게 갈아주는데, 작년에는 이런 비료들을, 고구마 비료들을 많이 쓰더니 올해는 비료를 안 주고 이렇게 심네요. 근데 작년 가을에는 보니까 이렇게 병이 많이 왔었어요.
저도 이거 고구마 저쪽에 키고 이거 빼낸데 거기서 막 사람들 찌는
네, 요거 보세요. 여기서는 이렇게 고구마를 이렇게 심어요. 그리고 이제 트랙터가 네 줄씩을 쫙 고를 내주고 갑니다. 그러고 나면 이렇게 이제 먼 데서 한 군데서는 이렇게 고구마 분배를 해주고 고구마 줄기를 한쪽에서는 심고 이제 이렇게 싹 심어 놓으면 트랙터가 또 네 줄씩을 해서 흙까지 이렇게 요게 트랙터로 싹 이제 덮고 가는 모습이에요. 그리고 이제 또 이렇게 이제 심고요. 그러면서 이제 그거를 반복해서 계속 이제 한 군데씩을 차례대로 다 이렇게 심어 나오고 있는 모습이에요. 이렇게 해가지고. 근데 올해는 비가 엄청나게 온 관계로 아주 뭐 이렇게 가물 때는 이렇게 아주 물을 일일이 이걸 다 주지만 올해는 뭐 물 줄 일이 없이 고구마는 아주 잘 자랐어요. 이렇게. 근데 아주 이 고구마를 이제 해고 나면 한 3, 4일 있다 이렇게 꺼내주는데, 요걸 그 비닐을 뚫고 꺼내주는데 요게 아주 질태기, 아주 완전 질태배기, 황토라 흙이 아주 마사가 섞인 아주 좋은 황토 흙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질태배기 흙이 이렇게 돼버렸어요. 근데 이제 요렇게 됐던 게 다 이제 살아나더라고요. 보니까 요거는 작년에는 요거랑 도프에서 나온 비료랑 요렇게 NPK가 8, 7, 18, 고토 3, 이렇게 돼가지고 붕소까지 섞여 있는 요거 비료를 이렇게 주더니, 올해는 비료를 안 주고 이렇게 심네요. 어쩐 일인지 모르겠는데 이제 아무튼 이제 가을에 이제 어떻게나 이제 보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해서 지금 요거는 이제 깨어난 모습이죠. 이제. 그러니까 처음에 출 때는 한 일주일 동안 4월 초에는 한 열흘 정도를 덮어두고요. 요 간격을 점점 점점 짧혀가면서 한 이틀 뒤에까지 되고, 이제 요거는 심은 지 한 보름 정도 지났, 제가 5월 20일이었을 때 보름 정도 지난 모습이에요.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완전히 이제 다 뿌리가 이제 뻗은 상태죠. 이렇게 나풀나풀 이렇게 되고 이제 요거는 심은 지 이제 바로 심고 난 뒤에 이거 지금 이거 빼주는 데인데 여기는 아주 질태배기 흙이라 아주 그냥 그리고 요 한쪽에는 이렇게 이제 심으면서 이렇게 해놓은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. 아, 여기는 비 오고 난 뒤에도 이렇게 하면 아주 흙이 보실보실한 이렇게 좋아요. 저 멀리서는 이제 SRT가 지나가고 있고요. 이렇게 아주 요거는 이제 흙 덮어져서 이렇게 습도가 유지돼서 뿌리가 내리고 나면 2, 3일 뒤에 하고, 어머 여기 뱀딸기도 보이고 이렇게 이제 아, 여기는 이제 마지막 여기 지금 이제 할 장소예요. 지금 이제 저쪽 밑에 쪽부터 이제 하면서 지금 계속 트랙터는 골을 파주고요. 이제 고구마 싹 싣고 온 차도 보이고, 요건 심자마자 비가 많이 오니까 바로바로 하루 뒤에 이렇게 다 빼주더라고요. 근데 완전 비가 오니까 아주 질탱이 땅 이렇게 되는데 살기는 아주 꽤 잘 살았습니다. 아주 비가 많이 오니까 뿌리 활착은 잘 됐고요. 이렇게 지금 나풀나풀 이렇게 이제 이뻐집니다. 이게 그냥 평수가 15만 평이지, 이거 이제 중간에 한 번씩 이제 뭐 조금 뭐 병충해 방제도 해주는 것 같고요. 여기도 저 너머가 다 이 땅이에요. 그래서 아주 이렇게 나풀나풀 아우 이쁘죠. 아, 요건 이제 5월 초에 심었던 고구마 싹이고요. 이렇게 이제 다 됐습니다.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. 지금까지 여기는 이제 차 드나드느라고 이렇게 비아리길 이렇게 생긴 거를 해다가 보니까 물이 이렇게 고였는데 이거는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. 고구마는 물이 이렇게 고이면 안 되거든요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